짜지 않고 심심하게 먹을 수 있는 배추 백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추는 속이 좋아야 합니다. 배추는 잎장이 얇으면서 노랗고 맛있는 배추를 선택합니다. 배추가 두껍고 맛이 없는 배추가 있습니다. 그런 배추는 백김치를 해도 맛이 없어요. 이렇게 속이 노랗고 맛있는 배추가 따로 있습니다. 보기에도 배추가 맛있게 생겼습니다. 맛있는 배추는 어떤 음식을 해도 다 맛있습니다. 속이 노란 게 고소하게 생겼습니다. 댕댕이도 배추를 좋아합니다. 배추 백김치는 포기로 하지 않고 그냥 썰어서 할 겁니다. 잎이 큰 거는 잘라주고요. 이렇게 맛있는 배추는 겉절이, 김장김치를 해도 좋고요. 배추전, 배추나물, 배추국, 그 어떤 걸 해도 다 맛있습니다. 배추잎 큰 거는 한 번씩 잘라줍니다. 길이를 짧게 자르지 않고 길게 해서 백김치를 할 겁니다. 구내식당에 배추 백김치가 나왔는데 포기김치가 아니라 배추를 이런 식으로 해서 배추 백김치가 나왔습니다. 음식을 먹으러 식당에 가면 샐러드나 이런 김치가 나오면 여성분들은 그런 걸 좋아합니다. 만들기도 쉽고요. 맛도 좋고 그런데 잘 안 하게 돼요. 구내식당에 배추 백김치가 나왔는데 삼삼하면서 맛이 좋았습니다. 거기서 힌트를 얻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배추 백김치는 포기로만 담아봤지 이렇게 담기는 처음입니다. 배춧잎이 큰 것은 세로로 잘라줍니다. 짜지 않고 심심하게 담궈서 배추 줄기와 배춧잎을 같이 먹으니까 아주 맛이 좋습니다. 배추가 또 맛있는 배추고요.
물은 따뜻하게 해서 소금 3컵 넣어줍니다. 소금을 넣고 저어줘요. 소금을 풀어서 배추에 절여줍니다. 배추는 너무 푹 절이지 않습니다. 배추 잘 절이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도 나박나박 썰어서 같이 넣어줍니다. 무는 꼬돌꼬돌하면서 식감도 좋고 달고 맛있습니다. 청양고추는 반을 가르고 가늘게 썰어줍니다. 실고추처럼요. 양파는 잘라서 새우젓, 건조한 생강을 넣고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양념으로는 새우젓, 양파, 생강, 매실 액기스가 중요한 양념 역할을 합니다. 단맛을 내는 역할에는 매실 액기스, 뉴슈가를 넣어줍니다. 백김치에도 건조한 생강을 넣어줍니다. 생강을 넣어줌으로써 맛이 더 훨씬 좋고 또 새우를 넣고 갈아줍니다. 새우는 깊은 맛을 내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으로만 간을 했을 때와는 맛이 다릅니다. 배추가 잘 절여지도록 한번 뒤집어줍니다. 배추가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달고 맛있습니다. 청양고추는 칼집을 몇 번 내준 다음 쫑쫑쫑 썰어줍니다. 이렇게 칼집을 내주면 손쉽게 고추를 잘게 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청양고추는 매콤하면서 깔끔한 맛이 나고 청량감을 줍니다. 설탕 대신 뉴슈가, 무 절여놓은 거, 매실청, 그리고 찹쌀풀 쓴 것도 같이 넣어줍니다. 양파, 새우젓 갈은 거, 국물은 많이 넣지 않습니다. 자작자작하게 해서 주로 건더기를 먹는 느낌으로 넣어줍니다. 포기로 배추 백김치를 담을 때는 조심조심 담아야 되지만 이렇게 담으니까 쉽고 편리합니다. 백김치는 담아서 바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먹어보니 맛이 있었습니다. 맛있는 배추 백김치 택배로도 보내드렸습니다. 맛이 있으니 보낼 수 있지 맛이 없으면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배추 백김치가 맛있게 잘 됐습니다. 배추 백김치를 할 때는 쉽고 간편하고 맛도 좋고 부담감 없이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모두들 좋아하고요. 백김치 바로 담아 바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먹어보니 역시 맛있습니다. 배추 백김치 레시피 알아봤습니다.